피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갑자기 이제 너 몸이 뭔가 불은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이 들어서 몸무게를 재보니까 앞자리가 바뀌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살도 뺄 겸 이제 진짜 독하게 한번 빼보자 라는 마음을, 마음가짐이랑 이제 한번 어차피 운동하는 거 좀 제대로 배워보자 라는 생각에 피티를 하게 됐습니다.
운동 후에 달라지신 점이 있으실까요?
몸무게도 이제 당연히 줄기도 했고 근육량도 늘기도 했고 어, 좀 좋은 거는 계속 이제 운동 다니고 이제 피티 때문에 강제로 이제 운동에 오게 되면서 좀 더 부지런한 뭔가 활기찬 삶을 살게 됐다는 거? 강제로 집 밖으로 나오게 되더라고요.
피티를 받으시면서 좋았던 점이 있으셨을까요?
어, 당연히 운동을 배워서 좀 더 잘 안 다치고 할 수 있다는 거, 그거랑 좀 더 체계적으로 운동하는 법을 알게 되는 거가 좋은 점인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트레이너 쌤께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?
<laughs> 어, 항상 너무 친절하게 장난기 있게 막 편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너무 운동 덕분에 잘 배우고 있습니다.